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사회 이슈들을 기독교의 시선으로 들여다보는 CTS 뉴스 W 진행을 맡은 이혜훈입니다. 2025년은 한국 개신교 선교 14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감리교의 아펜젤러, 장로교의 언더우드 선교사가 1885년 조선 땅에 첫 발을 내딛고 복음을 전한 지 140년이 지났습니다. 절망과 소외 가운데 있었던 이 땅을 위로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한 선교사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한국교회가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복음은 선교사들을 통해 이제는 세계로 퍼져가며 새로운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위클리 브리핑 시간에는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남긴 선교의 흔적을 소개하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With Focus 시간에는 의료 선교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미래에 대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위클리 브리핑 시간입니다. 국민일보의 장창일 기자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올해는 선교 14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네. 네. 네.
그 사이 한국 교회는 세계에서 유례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큰 성장을 했다고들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선교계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네.
세계 각지에서 자신을 내려놓고 선교지를 위해서 헌신하는 선교사들이 많은데 최근 그중에 한 곳을 다녀오셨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필리핀 타를라크라는 곳을 다녀왔는데요. 이 클락 국제공항에서 북쪽으로 35km 떨어진 곳에 있는 시골 마을입니다. 이 민가가 굉장히 띄엄띄엄 있는 그런 곳이었는데요. 이곳에 타를라크 캠프라는 곳이 있습니다. 한국인 이철용, 양미강 선교사 부부가 세운 곳입니다.
그런 시골 마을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어느 정도 시골 같은지.
네. 네. 이 루손섬 중북부에 있는 타를라크는 2차 세계대전 중에 일본군에 의해서 자행된 그 바탄 죽음의 행군, 이 목적지입니다. 아픈 역사가 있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현재 사는 분들은 빈곤이라는 또 다른 적과 싸우고 있습니다. 이곳은 그 농사에 기대 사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유통업자들의 횡포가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확을 해도 유통업자들이 다 가져가고 이제 아주 조금 이제 수익을 주는 그런 구조이고요.
아유, 네. 네.
이철용 선교사는 이런 말을 합니다. 열심히 농사 지어도 주민들이 손에 쥐는 게 너무 정말 푼돈이다 보니까 늘 가난하고요. 농산물 시세도 모르다 보니까 이게 유통업자가 이건 얼마다 이러면 그냥 주는 대로 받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지적을 하면서 또 더욱이 기후 위기잖아요. 이 기후 위기 속에서 이 지역이 삼모작을 했는데 이제는 1년에 한 번 우리나라처럼 네, 추수한 농산물 적정 가격에 팔 수 있고 정당한 소득을 얻을 수 있고 이런 것을 돕는 것이 이 캠프 팀이 하는 일이다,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아우, 일모작밖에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이 선교사님 부부가 현지인들이 열심히 일하고 땀 흘려서 어떻게 보면 수고해서 얻은 이 농산물을 잘 팔아서 제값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돕고 그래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사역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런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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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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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게 뭐 무조건 퍼주는 게 아니고 이분들이 자립을 할 수 있게 돕는 그런 사역을 하는 겁니다.
예.
이 캠프는 Center for Asian Mission for the Poor라고 해서 말 그대로 아시아 빈곤 선교 센터라는 의미입니다. 이 영어 문장에 앞자를 따서 만든 조어가 바로 캠프가 되는데요. 2007년 마닐라 마가티에 처음 캠프를 세웠고요. 그 뒤에 제가 다녀온 타를라크 외에도 다바오에도 있고 불라칸이라는 도시에도 이 캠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그게 다 필리핀 안에 있는.
필리핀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곳에서 다 같은 일을 합니다.
네, 네.
이 캠프 안에 정미소가 있거든요. 그 정미소가 1시간에 300kg의 쌀을 찌을 수 있는 그런 시설인데 이 필리핀 분들이 냉장고 보급률이 떨어지다 보니까 음식을 다 튀겨 먹습니다.
아.
아이고 어른이고 고혈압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데 그래서 이 현미가 굉장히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제 현미 도정하려면 도정을 위한 기계가 있어야 되는데 그 기계가 없고 이 캠프에 있습니다.
캠프에.
현미로 도정을 하게 되면은 유통업자를 거치더라도 꽤 적정 이 수익이 보장이 된다고 합니다.
아우, 천만다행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캠프 안에 여러 시설들이 있는 것 같은데 또 어떤 다른 시설들이 있습니까?
네. 네, 굉장히 다양한 시설이 많은데요. 정미소 근처에는 필리핀 식약청 허가를 받은 식품 가공센터도 있었습니다.
아,
이 가공센터에서는 두부, 누룽지, 김치까지 만드는데요.
두부, 누룽지, 김치. 야.
네, 이런 걸 만들면 아무래도 이제 이 제품의 단가가 아무래도 생산물보다는 높다 보니까 수익 증대에 도움이 되고요. 이 캠프는 그 필리핀 마닐라의 마가티라는 곳이 꽤 이제 생활 수준이 좀 높은 곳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올가라는 친환경 매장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올가는 캠프의 자체 브랜드인데요. 그리고 이걸 통해서 가공한 제품을 판매까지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굉장히 눈길을 끌었던 게 물집이 있어요. 그 캠프 안에 물집, 말 그대로 워터 하우스, 물이 있는 집인데 상수도 시설도 뭐 사실 거의 없어요.
물? 아, 아. 아, 아. 예.
없으니까 깨끗한 물을 먹는 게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닌데 여기서 자체 정수시설을 마련해서 물을 통에다가 이제 아주 염가에 판매를 합니다.
아.
이분들이 뭐 돈이 많지 않으니까 이 캠프에서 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수강하면 쿠폰 같은 걸 줘서 그 쿠폰으로 물을 가지고 갈 수 있게.
예. 어.
그래서 자기 돈을 쓰지 않고도 공짜로 받아가지 않는다는 느낌까지 주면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 쿠폰을 주실 때 복음도 그 프로그램 들으면 된다니까 복음이 들어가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 정말 놀라운 사역 방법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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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교에 큰 빛을 비추는 그런 느낌이네요.
이 선교사의 사역은 이 필리핀 다음 세대 양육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캠프에서 17km 정도 가면 타를라크 주립대학교 이 대학가가 나와요. 우리나라 대학교만큼은 아니어도 이제 번화한 곳인데 거기에 올 초에 카페 커먼 그라운드라는 곳을 열었어요.
음, 음.
이 나라 대학생들이 교복 입는데 교복, 네네, 교복 입습니다.
교복 대학생이, 예.
교복 입은 학생들이 뭐 3, 3, 5 모여서 이제 서로 웃고 떠들기도 하고 혼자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고 아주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선교사는 이 필리핀이 영어를 쓰잖아요. 그래서 이 필리핀 젊은이들이 잘 훈련받으면 세계로 진출하는데 아주 장점이 많다.
세계 선교의 교두보가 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분이 그 카페 커먼 그라운드 2층에 공유 오피스를 지금 공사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거기서 원하는 이제 필리핀 청년들이 가서 이 창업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그런 계획입니다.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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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랍네요.
네네.
그냥 ODA다 선교다 하면 기존에 그냥 필요를 조금 해결해 주는 정도에 그치는 게 많았는데 이렇게 자립할 수 있고 스스로 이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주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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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기대가 큽니다.
네, 네.
<laughs> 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실천하기 위해 지금 이 시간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전 세계 곳곳의 선교사님들을 응원하며 140주년을 맞은 한국교회의 건강한 성장 기대하고 또 기도합니다. 장창일 기자, 잘 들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빛포커스 시간입니다. 한국교회가 있기까지 목숨을 걸고 이 땅에 와서 헌신한 많은 선교사들이 있었는데요. 특히 의료 선교사들의 활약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하게도 이제 우리는 의료 선교의 은혜를 받는 나라에서 의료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 시간 의료 선교 현황과 전망에 대해 깊이 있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관련 영상 함께 보시죠.
140년 전 제중원을 통해 한국 의료선교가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1885년 설립된 제중원은 단순한 치료기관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을 품은 돌봄, 교육과 연구, 그리고 일상 속 헌신이 함께 어우러진 선교의 현장이었습니다.
병원 마당에서 김장을 하고 병동에서 환아에게 우유를 건네던 의료 선교사의 손길은 오늘날 국내외 병원과 선교지 곳곳에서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 선교 140주년을 맞은 지금 한국 의료 선교 역시 아프리카와 동남아시아, 중동 등 의료 취약 국가에 수많은 의료인을 파송해왔습니다. 백신 접종, 안과 수술, 감염병 대응 등 국제보건협력에서도 의미 있는 기여를 해왔습니다. 이는 세계 선교 현장에서 한국 의료인의 신뢰와 사명감을 동시에 입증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국 의료선교는 현재 구조적 전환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의료선교 역시 역사 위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고 있습니다. 장기 선교사 숫자는 줄고 있고 단기 프로젝트 중심의 선교는 현장에 오래 남지 못합니다. 몇몇 기관과 개인의 헌신에 의존해온 구조는 지속 가능성에서 한계를 드러내고 전통적인 병원 중심 선교 모델은 복잡한 국제의료 환경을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단순한 진료를 넘어 현지 의료인을 양성하고 지역 보건 체계를 세우며 비기독 NGO와도 협력할 수 있는 전문성과 연대가 의료 선교에 더욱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는 6월에 있을 제19차 한국의료선교대회는 의료인들이 신앙 안에서 본질적 소명을 회복하고 의정 갈등을 넘어서는 신앙적 해법과 공공성의 방향을 함께 고민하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방금 보신 것처럼 의료 선교는 단순한 의료 봉사를 넘어서 생명과 화합의 복음을 전하는 통로로 이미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는 6월 열리는 제19차 한국의료선교대회를 앞두고 그 의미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선교 140주년을 맞아서 의료선교는 어떤 비전으로 나아가야 할지, 그리고 이번 의료선교대회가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일지 CTS의 이현지 기자 그리고 비전케어의 김동해 이사장님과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먼저 이현지 기자, 19회 의료선교대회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간략하게 설명해 주세요.
네, 이번 대회는 6월 5일부터 7일까지 2박 3일 동안 진행되는데요. 주제는 Enduring Hope라고 해서 희망을 좀 강조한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 청년 세션 또 의료 선교계 리더십들의 간증과 토크 여러 가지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무엇보다 의료 선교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한국교회 어머니 교회인 새문안교회에서 열린다는 점이 또 특별합니다.
네, 2년마다 열리는 의료선교대회가 선교 140주년의 의미를 더해서 방금 말씀하신 대로 한국교회 어머니교회라고 불리는 새문안 교회에서 열린다. 더욱 기대가 커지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김동해 이사장님, 이번 의료선교대회 참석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저는 사실은 1990년도에 제가 의과대학 본과 4학년 졸업하기 전에 그때 1회 의료선교대회가 있었거든요. 그때 처음으로 참석했었고 그때 참 의료 선교에 대한 도전을 받고 앞으로 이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그 이후에 이제 매년 2년마다 한 번씩 있었고 점차 많은 의료인들이 또 크리스찬들이 의료 선교에 함께 활동하는 것을 보게 됐죠.
네.
그런 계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도전을 받고 이번에는 또 제가 강연을 또 하게 돼서 같이 참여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네. 이번 대회를 통해서 많은 의료 선교사들이 세워지기를 기도하고 또 기대합니다. 전체적으로 한국교회 선교사들이 감소하고 있다, 이런 얘기 좀 들리는데 진짜 그렇습니까? 요즘 의료 선교 현황이 어떻습니까?
지금 저희가 이제 비전케어가 방문하는 나라가 40개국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와.
가면은 현지에 있는 선교사들과 함께 협력 사역을 하는데요.
네.
아무래도 최근 들어서는 선교사들의 그 지원자 숫자가 많이 줄고 있죠. 그래서 대부분의 국가에 보면은 이제 젊은 선교 지원자들보다는 아무래도 오랫동안 사역하셨던 시니어 선교사들이 주도하고 있는 경향이 있고요.
와.
새로운 지원자들은 점차적으로 줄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의료 선교사들도 마찬가지죠.
네, 이현지 기자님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실제로 좀 통계를 좀 조사를 해봤는데요. 2011년 당시 약 3년 이상의 장기 선교사들을 기준으로 한 400여 명 정도가 국내에서 파송한 해외 의료 선교사 숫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의료 선교사 숫자는 전체 선교사 한 2만여 명 중에 400명에서 600명 수준을 계속 웃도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2021년에 702명까지 증가했다가 2023년에 552명, 그리고 2024년에 651명으로 계속해서 비슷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3년 로잔 운동에서는 의료 선교의 변화하는 양상을 21세기의 기회이자 도전 과제라고 지정했는데요. 과거에는 외국인 선교사가 운영하는 의료 시스템이 의료 선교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였다면 지금은 이제 종교와 무관한 단체들이 많이 발전했다, 이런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복합적인 시스템 내에서 의료 선교가 진행이 되어야 하고 단 한 번의 개입이나 단발적인 선교, 단기 선교가 아닌 지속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장기적인 플랜으로 가야 된다, 이런 지적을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사장님 생각은 좀 어떠세요? 현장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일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말씀하신 내용이 거의 맞습니다. 사실 현장에서 보면은 한국의 의료선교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의 이제 뭐 여름, 겨울, 휴가 때, 방학 때 이 단기 프로그램 위주로 이렇게 많이 하는 것을 의료선교로다가 얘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런 단기 프로그램은 여러 가지 문제점도 같이 있습니다. 사실은 의료라고 하는 것은 질병을 치료하는 것이 단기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거든요. 장기적인 치료가 필요하고 또 이런 것들이 경과 관찰을 통해서 환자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의료선교의 대상이 어떤 의료진 교육과 병원 운영 이런 것들이 동반되어야 되는데 단기 사역으로는 그런 것들을 감당하기가 어렵거든요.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장의 그 상황들은 많이 예전과 달라졌습니다. 옛날에 병원도 없고 의사가 없던 시절에서 지금은 공공의료나 시스템들이 WHO나 국제기구의 어떤 영향 속에서 병원과 시스템들이 점차적으로 좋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고 그런 것들 안에서 이야기하고 같이 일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시설이 있는 현지에 있는 병원, 또 현지에 있는 교육시설, 대학병원 이런 곳에서 사실은 어떤 하드웨어보다는 소프트웨어가 필요하거든요. 특히 또 한국의 장점은 소프트웨어입니다. 이 인력, 교육받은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그쪽에 있는 하드웨어를 이용해서 조금 더 소프트웨어를 개선하는 그런 쪽으로 의료선교가 접근하는 필요가 있지 않나. 사실 이러한 모든 문제들이 재정적인 문제들을 다 동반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의료의 문제가 거기에 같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의료선교를 준비하고 계획을 한다고 하면은 그 현장의 상황을 조금 더 주도 면밀하게 알아보고 준비하고 접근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김동해 이사장님은 의료선교 현장에서 현재 사역을 하고 계시는 분이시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많은 한계도 보시고 그래서 변화의 필요성 이런 걸 개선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셨을 텐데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리 병원을 가게 되면 의사만 만나지 않지 않습니까?
네.
옆에 행정 직원들과 간호사, 테크니션들 많은 사람들이 의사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환자를 치료하는 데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또 테크니션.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의료 선교의 방향을 생각한다고 하면은 팀워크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함께 우리가 접근하는, 한국에서 하던 것처럼 그렇게 접근하는 방법이 의료 선교의 어떤 방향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한국이 옛날에 80년대, 70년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발전했던 것처럼 우리가 가고 있는 개도국 선교지 현장에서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병원도 의과대학도 또 간호대학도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해야 될 필요성이 있거든요. 가능하면은 현장의 법규와 또 현장의 상황에 맞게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이런 것들이 사실은 효과적인 일이 되기 위해서는 좀 더 장기적인 안목으로 준비하고 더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더군다나 많은 재정이 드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규모를 좀 키워야 될 필요성이 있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의료진들도 협력해야 되고 또 후원기관이나 교회들도 협력해야 되고 선교지에서는 특히 더 같이 협력해야 됩니다. 단기 사역을 정기 사역으로 발전시킨다고 하면은 지속적으로 팔로우업하면서 교육하고 훈련하고 돕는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 비전케어도 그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10년, 20년 되다 보니까 많은 효과들이 변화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국의 어떤 상황에서도 현지의 자립적인 의료 시스템을 구축하고 개발하는 쪽에 조금 더 함께 장기적으로 잘 준비한다고 하면은 좀 더 효과적인 사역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의료인들이 모이는 이번 의료 선교 대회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사장님께서는 이번 대회에서 제가 알기로는 강의도 하시고 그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메시지를 나눌 계획이세요?
네. 이번 의료선교대회 주제가 세상을 바꾸는 선교, Enduring Hope, 어떤 인내하는 소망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네.
그래서 의료선교가 우리나라에도 선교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서 한국 교회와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그때 바울 선생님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했던 것처럼 또 그 교회가 어떤 사명감을 갖고 소망을 갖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복음을 전파하는 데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해서 이 세상으로부터 좋은 반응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가 함께 한다고 하면은 좀 더 좋은 열매들, 또 세상에서의 크리스찬들의 좋은 모습들 보여주는 걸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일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저도 제가 했던 사역들 또 현장에서 만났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 의료선교대회에서 함께 나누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Enduring Hope네요.
네, 그렇죠.
네, 우리 이현지 기자도 이번 대회에 참석하신다고요? 그럴까요?
네, 맞습니다.
네, 취재를 좀 어디에다 중점을 두고 취재를 하실 계획이세요?
저는 이제 취재진으로 열심히. 네, 방금 전에 이제 사회자분께서 Enduring Hope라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사실 요즘 의정 갈등이 한 1년여 동안 지지부진하게 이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런 과정에서 의료진들, 특히 젊은 의료인들, 예비 의료인들이 혼란을 좀 겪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현장에서 좀 어떻게 이런 갈등들 또 호프를 찾아갈 것인가, 크리스천 신앙 안에서 찾아갈 것인가. 특히나 또 올해가 또 한국 선교 140주년이랑 또 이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의료선교 대회 외에도 연세대에서 제중원 140주년 영상을 공개하다든지 다양한 한국교회 의료선교 이벤트들이 열리고 있어서 이번 한국 의료선교 대회뿐만 아니라 다양한 의료선교 이벤트들을 계속 팔로우업해 나가겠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끝으로 이번 대회는 특히 의대생들의 참여를 많이 독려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사실 아까 말씀하신 의정 갈등 이후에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많은데요. 예비 의료인 그리고 전공의 이런 분들에게 이 대회가 어떤 의미를 갖기를 바라십니까?
사실은 최근 이런 사태들을 쳐다보면서 저도 의료인의 한 명으로서 사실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우리나라가 선교지가 된 지 오래됐습니다. 젊은 학생들이 교회를 안 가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 의료인들에 대한 선교도 사실 중요한데 크리스찬 의료인들이 이 젊은 희망을 갖고 살아갈 의대생과 전공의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전공의들, 젊은 의료인들이 자라서 이 나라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또 그 중에서 젊은 크리스찬 의사들이 또 의료인들이 또 의료 선교에 앞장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미래에 많은 의료 선교사들이 배출되기를 바랍니다.
네.
한 손에는 복음을 또 한 손에는 의술을 들고 전 세계를 섬기는 의료 선교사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CTS 뉴스 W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출생과 동성애, 이단, 이주민, 글로벌 이슈 등 한국교회가 주목해야 될 진짜 뉴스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복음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회개 용서 운동, 성령의 임재를 간절히 구하는 기도 성령 운동, 오직 말씀과 기도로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회복할 때 나라와 민족을 살리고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바로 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으로 하나 되는 한국교회. 개혁주의 생명신학이 예수 생명의 마중물이 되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기독교대학의 글로벌 리더 백석대학교와 백석총회가 함께합니다.
100만인 기도운동에 새롭게 참여하신 분들입니다. 100만인 기도운동을 통해 보내주신 후원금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를 향한 CTS의 영상선교 사역을 위해 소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